네.
예.
그 정형식 재판관에 대해서 뭐 서 변호사가 한 얘기 중에 저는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주로 이 팩트를 중시합니다.
음. 예.
아, 그런데 두 아들 중에 하나가 결혼을 했잖아요.
음. 예.
탄핵 국면에서. 그 결혼식 얘기를 저도 전해 들었어요. 가보지는 못했고 뭐 갈 리도 없지만 어, 엄청 많이 왔었습니다.
예. 음.
어, 축의금 얘기도 맞아요.
음.
어, 갔다 온 법조인 얘기가 줄을 서서 축의금을 내더라.
음.
이게 판사 카르텔입니다.
음.
뭐 사법 카르텔이라는 건 너무 광범위한 개념이고요.
아, 예.
그냥 판사 카르텔인데 음. 평생 보고 사는 거예요.
음.
그 사람, 그 아들의 경력을 보면 그 관리가 엄청 된 거예요. 조국 딸 그 관리해준 스펙 관리해준 거는 저리 가라예요.
음.
이 아버지가 그 정형식이라는 이유로 이 아들이 받은 그 스펙 관리는 그 사실이에요.
음. 음.
그 결혼식을 이럴 때 탄핵 국면에 재판관이 그 좀 참았다 몇 달 있다 결혼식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네.
음.